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최근에 리플 관련해서 한번 분석을 요청하신 분이 계셔서 리플에 관련해서 한번 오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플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십팔 년도에 사천 원을 넘은 적이 한번 있었죠. 한 사천사백 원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이게 지금까지의 사상 최고가이고요. 어, 저랑 친하신 분 한 분이 이 사천 원 넘는 가격에 리플 그때 사셔가지고 아직까지 그대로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음, 이게 뭐 이백 원 정도까지 내려갔었기 때문에 당시에 한 오백만 원 정도 투입을 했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가 될 때까지 버티시다가 지금은 뭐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하튼 이 리플 굉장히 지금 많이 하락하고 다시 또 최근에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고점을 뚫지는 못하고 이천오백 원 정도 선에서 고가를 만들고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리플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가격 예측이라기보다는 앞으로의 변동성 예측을 해야겠죠. 어, 왜냐하면 리플은 지금 소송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 리플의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 리플 코인이라는 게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은 하지만 이 관리 주체가 있는 프라이빗 블록체인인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decentralized 된 블록체인이라고 보면 이건 약간 centralized 된 블록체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관리 주체가 있고 심지어는 고객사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러한 계약 관계를 가지고 있는 관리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소송의 내용이 뭐냐면 이 리플은 가상화폐가 아니다. 이미 금융에서 쓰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는 증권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증권거래소에서 어떤 소송을 진행 중이냐면 리플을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를 하고 심지어 지금까지 가상화폐로 벌어들인 돈을 다, 다 개원해야 된다. 이런 지금 소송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위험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리플이라는 코인 자체는 굉장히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코인인 거는 맞죠. 어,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도 금융거래 지급 시스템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가상화폐 시장에서 이렇게 어, 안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소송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격 예측하기 굉장히 힘들고 소송에서 이긴다고 하면 뭐 충분히 전고점을 넘겠죠. 지금까지 서름을 받아왔던 거를 한 번에 해소하면서 사천 원 아니라 팔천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차트를 보더라도 뭔가 추세선을 그리기가 힘들죠. 이게 추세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게 밑으로 빠지는 구간도 너무 크고 위로 튀어 올라온 구간도 너무 큽니다. 물론 코인 시장이 다시 살아나면서 어느 정도 가격이 위로 올라와 있긴 하지만 소송전에서 만약에 패배한다고 하면 뭐 이렇게 <laughs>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나온다고 하더라도 할 말이 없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코인을 좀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그런 전략은 좀 위험하다라고 봅니다. 어, 나중에 혹시 뭐 이게 소송에서 이겨서 대박을 터질 확률은 있죠. 그래서 뭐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좀 베팅해보는 개념으로 어, 일부분 들어가는 거는 뭐 상관이 없겠으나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리플에 투자하는 거는 좀 리스크가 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뭐 미국 증권거래소도 만만한 상대가 아닐 거고 어, 정부기관일 텐데 한번 소송을 시작을 한 만큼 가만히 내버려 둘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판결에 따라서 fluctuation이 큰 음, 그런 위험을 가지고 있는 코인인 거죠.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리플 코인에 대한 가치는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이 기능적인 면 그리고 기술적인 면 굉장히 우수한 코인이고 좋은 코인인 거는 맞습니다. 근데 소송이 완료되지 않은 시점에 이걸 가지고 있다가 현재는 충분히 전고점을 넘어야 되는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소송으로 인해서 발목이 잡혀 있다. 그런 부분 좀 주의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건 아무래도 DeFi 시장이죠. 그러니까 이게 DeFi라기보다는 CeFi에 가깝기 때문에 CeFi 코인보다는 이더리움 기반의 DeFi를 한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리플이 소송에서 반드시 이길 거다, 이러한 확신이 있다고 하면 투자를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확신이 없다고 하면 괜히 불확실성을 많이 가져갈 필요는 없죠. 확신이 없다라고 하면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저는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으로 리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수준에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